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레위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에 휘장한 법궤 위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에서 속죄소 위에 나타남이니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오려면 수송아지를 속죄제물로 잡고 삼고 숫양을 번제물로 삼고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으며 세마포 속바지를 몸에 입고 세마포 띠를 띠며 세마포 관을 쓸지니 이것들은 거룩한 옷이라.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입을 것이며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서 속죄제물로 삼기 위하여 숫염소 두 마리와 번제물로 삼기 위하여 숫양 한 마리를 가져갈지니라. 아멘. 에, 이 본문은 그러니까 모세 오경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에, 그래서 에, 일명 이제 모세 오경을 이제 토라라고도 이야기하는데, 에, 모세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이 율법의 그 중심, 그 중심이 이제 대속죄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에, 이렇게 이 토라의 그 핵심이 대속죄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기사, 음, 그리고 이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어, 거기까지 기록된 이 모세 오경의 그 중심이 바로 대속죄 있다라고 하는 사실은 이 대속죄의 중요성, 그리고 이 속죄의 엄숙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대속죄에 대한 이 계시의 시작이 에, 앞에 레위기 십 장에서 나왔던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 사건을 이제 상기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에, 아론의 두 아들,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이제 모세를 통해서 이제 아론에게 주신 말씀인데, 성소에 나가 성소 안에 지성소, 지성소 안에 있는 그 속죄소에 여호와의 영광이 임재하고 또 그곳은 아무 때나 들어갈 수 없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서는데 하나님의 특별한 허락이 있어야 허락이 있어야 한다는 사실, 그리고 하나님의 그런 허락이 없이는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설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어기게 되면 그것은 곧 죽음을 의미합니다. 여기에서 나타나는 것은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그와 완전히 상, 상반되는 인간의 그 죄의 비참입니다. 그러니까 이 속죄를, 이 속죄를 하기 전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그 존재적인 차이가 무한한 거리가 있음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일 년에 단 한 차례만, 그것도 단 한 사람 대제사장에게만 허락된 사건. 그래서 이제 지성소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의 죄를 속죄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또 이제 거기에 들어가는 대제사장조차도 그가 준비해야 되는 하나님의 요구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허락을 해주셔야 되고, 특별히 허락된 사람만 들어갈 수 있고, 일 년에 한 번만 들어갑니다. 그런데 또 그 대제사장이 준비해야 되는 것, 이제 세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첫째는 대제사장의 속죄입니다. 그래서 속죄제와 번제를 통하여 대제사장이 속죄를 해야 하고, 그리고 이제 몸을 물로 씻어 깨끗이 하고 거룩한 옷을 입어야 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입는 옷을 보면 굉장히 단촐하고 간소한 옷을 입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사장의, 제사장이, 대제사장이 지성소 안으로 들어갈 때는 제사장적 직분이라기보다는 비참한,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는 한 죄인의 모습으로, 아, 죄를 용서받은 죄인의 모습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최소한의 옷만을 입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는 회중의 속죄죠. 여기 이제 특이한 것은 그 속죄 제물로 숫염소 두 마리를 이제 준비하는데 사실상 한 마리만 드려지죠. 이제 뒤에 가면은 한 마리는 아사셀이라고 해서 이제 광야로 내보내집니다. 그래서 하나는 하나님께, 그러니까 제물로 쓰이는 것은 한 마리이지만 여기서는 두 마리를 그렇게 속죄 제물로 삼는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과 광야에 버려지는 것, 이 둘을 둘 다 이제 속죄 제물로 거론하고 있다는 것, 이것이 좀 특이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대속죄를 위하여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을 또 죽음을 상기시키는 이것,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이 신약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고 있는 그리스도의 대속의 의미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대속은 너무 쉽죠. 너무 가볍죠. 그냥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되죠. 그런데 지금 이 구약에 있는 이 대속죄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그리고 실제로 뭐 이것은 지금 시작입니다만 굉장히 이것은 두렵고 떨리는 일입니다. 여기서 그냥 단순히 대제사장의 속죄와 회중의 속죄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만, 오늘날 우리들이 그냥 뭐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는 이것과는 차원이 다르죠. 왜냐하면 그 지성소 안으로 들어갈 때 사실은 이 대제사장이 거기에서 살아서 나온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대속죄 일에 이런 준비를 하고 다 들어간다 할지라도 거기에 반드시 요구되어지는 두 가지 조건이 대제사장 자신의 속죄와 회중의 속죄라고요. 그러니까 이, 회, 이 속죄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그냥 제물을 잡아서 제사만 드리면 속죄가 되는 게 결코 아닙니다. 구약에서 이렇게 우리들이 살펴보았던 이 제사법을 통해서 그냥 이것이 마치 우리나라에서 제사상을 차려놓고 그냥 뭐 거기다 지방을 쓰고 절을 하면 되는 이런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거든요. 만약에 이 제사의 이 거룩함과 신성성이 훼손이 되어지면 거기에는 죽음이 임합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삽니다. 굉장히 두려운 거라고요. 그러면 이 대속죄제를 이제 드릴 때 대제사장이 이제 그 지성소에 반드시 들어가야 하는데, 그 지성소에 들어가는 그것이 그렇게 가볍고 또 뭐 들어가고 싶으면 들어가고 말고 싶으면 말고 이런 게 아니라고요. 안 들어갈 수도 없고 들어갈 수도 없고. 이게 사실은 이 대속죄의 대속죄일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 오늘날 우리들이 대속을 받은 것, 이렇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속함을 받았죠. 대속이 됐죠.
앞에서 거론되었던 이 다섯 가지의 제사뿐만 아니라 이렇게 공동체 전체의 죄를 속함을 받는 이 대속죄의 은혜, 그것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다 이루어진 것인데, 그 의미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들이 이 레위기 십육 장의 대속죄 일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공생애를 하셨다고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마지막에 죽으셨단 말입니다. 근데 그 일은 인류의 대속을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요, 지금 대제사장이 이렇게 준비를 해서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는 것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그런 준비를 다 하셨던 거겠죠. 그러니까 우리의 대속은요, 예수님께서 최선을 다하신 결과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모든 요구를 다 충족시키신 겁니다. 그러니 우리들은 그냥 거저 값없이 받는 구원, 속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만, 예수님께서는 절대로 우리와 같은 방식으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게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일 분 일 초도 언제 어디에서나 그리스도께서는 마치 일 년에 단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가는 대제사장과 이스라엘 회중이 준비하였던 것처럼 한평생을 단 한순간도 바로 이 속죄를 위한 그 마음과 그 준비에서 벗어난 적이 없으셨다는 거예요. 그냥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태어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까지 그리스도의 모든 삶과 모든 마음은 바로 이 대속죄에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셨고 죄 없이 흠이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우리들의 죄를 씻어주시기 위하여 완전히 우리들 자신을 위하여 당신을 내어주신 바 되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가지신 영광과 권능뿐만 아니라 그의 모든 생애를 전적으로 우리를 위하여 헌신하신 것입니다. 단지 십자가에서만 죽으신 것이 아니라 인생 전체를, 지상에서 사셨던 그리스도의 생애를 완전히 우리들 각자를 위하여 살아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제 여기에 그리스도의 이러한 최선을 다하신 그 대속, 거기에는 또한 아울러 우리의 절대적인 순종과 회개가 요구되어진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구약의 백성과 신약의 백성의 차이점과 공통점이 있습니다. 공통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기 위한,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자 하는 소원이 있어야 하고, 또한 그 은혜를 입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 이것은 구약의 백성이나 신약의 백성이나 동일합니다. 여기서 자꾸 사람들이 오해합니다. 마치 신약의 백성은 그냥 그리스도께서 혼자서 알아서 다 하시는 거고, 우리는 그냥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자기 확신만 가지고 있으면 되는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너무나 지금 잘못되어 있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지상에서 이루시는 마지막 그리스도의 사역은 심판주이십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이제는 완전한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와 함께 왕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시겠죠. 창조주이시고 우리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구속주이시며 마지막 우리들의 죄의 무게를 다실 심판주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어느 누구나 주님의 심판 앞에 섭니다. 그런데 구약의 백성과 신약의 백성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구약의 백성은 행위로, 율법을 지키는 자신의 공로로 의를 얻고 구원을 얻습니다. 근데 우리 신약의 백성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를 입고 구원을 얻습니다. 그리고 이런 율법의 요구를 지키는 행위는 우리의 구원의 열매로 얻습니다. 구약의 백성들은 구원의 조건으로서 이러한 율법의 행위를 지켜내야 하지만 신약의 백성은 구원의 열매로 율법을 지켜냅니다. 무슨 말입니까? 된다는 거예요.
최선을 다해서 지켜내야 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들어있는 그리스도인들은 그 율법을 지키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율법을 지키게 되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리스도의 전가된 의를 입는 것인데 그것의 실제적인 의미는 우리의 존재, 우리의 본성의 변화입니다. 우리의 전인격적인 변화, 그리고 우리의 총체적인 이 변화는 지킬 수 없었던 율법의 요구를 지킬 수 있는 사람으로 우리를 새롭게 날마다 빚어가십니다. 이게 그리스도인들과 유대인들의 큰 차이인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그 일에 마치 구약의 백성들이 율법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하여 그들의 행위로 율법을 지켜야 되는 것처럼 우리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변화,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시는 그 은혜를 입기 위해서 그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능동적으로 주체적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은 동일하다 이 말입니다. 근데 율법이 더 이상은 구원의 조건이 아니다 라고 하는 이 사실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갈 필요가 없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필요가 없다는 것과 혼동해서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우리도 절대적인 순종과 절대적인 이 회개가 요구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신 것은 바로 우리는 대제사장도 아니라고요. 레위지파도 아니라고요. 유대인도 아니라고요. 이방인이라고요. 그러면 이 속죄를 위하여 지성소 앞으로 나아가는 일은 이방인인 우리와는 완전히 상관이 없는 일입니다. 유대인들, 유대인들도 지성소 앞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 가운데 레위 사람만 들어갈 수 있어요. 레위 사람이라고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레위 사람 가운데에서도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어요. 제사장이라고 해서 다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중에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어요.
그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어주신 사건, 오늘 우리가 여기에서 하나님을 예배드리고 있는 이 사건, 이것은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말미암은 것인데, 바로 이 그리스도의 대속이 무한한 질적 차이와 무한한 거리를 완전히 해소시켜 주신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죄인들이 담대히 하나님의 영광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 그렇게 무한한 질적 차이와 무한한 거리가 해소되었을 때 그 대속함을 받은 이에게 마땅히 일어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일 년에 한 번이 아니라 수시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지 않겠습니까? 또 그것이 우리들이 정말 대제사장 아론에게 요구되어졌던 이것보다 더한 열심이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이러한 자유감과 자유와 우리에게 벗겨진 멍에와 같은 이런 두려움이 사라짐으로 해서 우리는 더 자발적이고 그리고 더욱 적극적이고 헌, 적극적인 그러한 헌신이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우리의 죄는 이것을 거스릅니다. 우리의 본성은 이렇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완전히 해소되어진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거리와 이 무한한 질적 차이로 더욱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마치 이것은 아무 때나 이제는 나아갈 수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해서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었던 이 대속죄 사건보다 더 드물게 하나님 앞으로 나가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날마다 언제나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가 일 년에 한 번조차도 온전한 헌신과 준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게 되는 이 비참이 여전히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죄와 이 세상의 공중권세를 잡은 마귀의 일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심지어는요, 어떤 사람은 평생에 단 한 번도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 속으로 들어가 본 경험이 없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천 년의 교회 역사 속에서 계속 반복되어 오는 사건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이런 모든 명예와 결박을 풀어주신 사건, 이것이 우리들의 마음을 방만하거나 안이함에 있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그 자유는 마치 불구자에게 이제 정상인과 같이 걷고 활동하기 위하여 재활치료를 받는 것에 버금가기 때문입니다. 애쓰지 않고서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자유를 누릴 수 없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주 오랫동안 자리에 누워 있었던 환자와 같이 걸음마에서부터 손가락 하나의 움직임에서부터 이 모든 것이 부자유스러운 상태에서 시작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리스도를 따라 완전히 자유로운 삶으로 나아갈 수 있고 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루하루는요. 그래서 우리가 더욱 자유로워지고 온전한 우리의 삶을 회복하기 위하여, 우리의 본성의 변화를 입기 위하여, 또 우리의 삶을 구속하는 이런 환경의 변화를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대속죄를 위하여 살아가는 거룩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그 대속의 그 권리와 그 특별한 은혜가 저희들의 일상 가운데 경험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시고 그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그 일에 힘을 낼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며 저희들에게 더 큰 힘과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